그 어느 때보다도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더 많이 생각하게 되고 또 애국에 대해서도 더 많은 생각들을 가져보게 됩니다. 애국에 대해서 생각하게 될 때 우리의 애국심은 어떻습니까? 애국심을 느끼게 되는 경우는 외국에 나가게 될 때 더 많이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외국에서 우리 기업들의 광고를 보게 될 때, 또 국적을 묻는 외국인에게 한국인이라고 밝혔을 때 좋아해 줄 때, 또 해외에서 뜻하지 않게 애국가를 듣게 될 때 우리는 애국심을 느끼게 됩니다. 또 올림픽과 같은 세계적인 대회에서 우리나라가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되면은 없던 애국심도 생겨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과연 이런 모습들을 애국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느 영화를 보면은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영화의 주인공은 세상에 대해서 또 나라와 정부에 대해서 아주 불만이 많은 사람입니다. 한 나라의 국민이기를 포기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있는데 그때 월드컵 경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열광하면서 열심히 응원을 하고 있었지만은 조용히 식사하는 이 주인공에게는 그것이 너무나 거슬렸습니다. 그래서 티비를 꺼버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사람에 대해서 항의를 하면서 당신은 애국심도 없느냐 그렇게 혼을 내면서 따집니다. 자, 그 주인공이 하는 말이 무슨 애국심이 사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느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짧은 대사 한마디지만은 공감이 가는 말이었습니다. 애국심이라고 하는 것이 꼭 외국을 나가야 우리에게 생겨나는 것이고 또 평소에는 없다가 경기 응원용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고 또 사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것이 과연 애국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나라 국민들의 애국심을 엿볼 수 있는 통계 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어느 여론조사를 보니까 다시 태어나도 한국인으로 태어나고 싶-, 싶습니까? 라는 질문에 그렇다라고 대답한 사람은 열 명 중에 여섯 명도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특히 이십 대 여성의 반수는 한국인으로 다시 태어나고 싶지 않다라는 이런 답변을 했습니다. 또 국경일에 태극기를 게양하는 가구 수를 조사해 봤더니 어느 국경일에는 국기를 게양한 가구 수가 영 점 팔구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백 가구 중에 한 가구도 태극기를 게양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또 통계는 없지만은 과연 우리 국민들 가운데 애국가 사절까지 하나도 틀리지 않고 다 적을 수 있는지, 또 태극기를 정확하게 그려낼 수 있는지를 조사해 본다면은 아마도 충격적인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물론 애국심이라는 것이 단순히 어떤 것을 알고 있고 또 행동으로 표현되는 어떠한 것만 가지고 측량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애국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또 과연 어떤 것이 그리스도인 된 우리들에게 필요한 애국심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애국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한 사람의 애국자 느헤미야를 만나게 됩니다. 느헤미야가 활동하던 때의 상황은 나라를 빼앗기고 재산을 모두 잃고 또 자유를 잃어버린 때였습니다. 바벨론으로 끌려와서 거기서 살고 있는 때였습니다. 느헤미야는 이런 절망적인 상황, 절망적인 시대를 살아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포로로 잡혀와서 출세할 수 있는 길도 없기 때문에 그냥 모든 것을 포기하고서 비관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겠지만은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가 자신의 포로된 상황을 이기고 어떻게 성장해 왔는지에 대해서 성경은 자세하게 이것을 소개해 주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 절 말씀을 보니까 그가 일하고 있는 곳이 페르시아의 수산궁이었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가 맡은 직책은 술 맡은 관원이었습니다. 술 맡은 관원과 같이 왕의 음식을 맡은 사람은 이 왕의 가장 측근이 되는 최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가장 신임받는 신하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왕이 자신의 생명을 맡겨도 될 만큼 그렇게 인정받는 신하였습니다. 그렇다면은 포로로 잡혀온 이방인의 신분이었던 이 느헤미야가 어떻게 그런 높은 자리에까지 오를 수 있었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궁금해하게 됩니다. 예나 지금이나 신분 상승의 방법은 보통 세 가지의 경우입니다. 하나는 출생입니다. 권세 있는 집안에 태어나게 되면은 쉽게 신분 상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결혼입니다. 권세 있는 집안의 사람과 결혼하게 되면은 이러한 기회를 통해서 또 손쉽게 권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실력입니다. 돈 없고 또 배경 없어도 실력이 있으면은 높은 자리에도 오를 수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가장 쉬운 신분 상승의 지름길은 출생이었지만은 그러나 느헤미야는 포로로 잡혀왔던 이방인에 불과했기 때문에 신분으로 그가 높은 자리에 오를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신앙이 철저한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이방인과는 결혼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혼을 통해 높은 지위에 올랐던 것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남은 것은 실력밖에 없습니다. 그는 억압받고 또 지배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그는 부지런히 실력을 쌓고 또 쌓았을 것입니다. 그런 노력 가운데서 그는 왕의 술 맡은 관원이라고 하는 그런 고위직에까지 오를 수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그렇게 소위 사람들이 말하는 출세한 자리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왕을 매일 대면할 수 있었고 또 왕을 죽이고자 한다면은 언제든지 음식에 뭔가를 넣어서 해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었습니다. 부와 권력과 남부럽지 않은 그런 명예까지 얻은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안정된 상황 속에서 어느 날 하나니가 고향 예루살렘에 갔다가 예루살렘의 그 상황들을 말해주게 됩니다. 하나니는 예루살렘은 성이 회파되고 성문이 소화되었다, 다 불타버렸다라고 알려줍니다. 일 차 포로 귀환과 이 차 포로 귀환 이 두 차례에 걸쳐서 스룹바벨과 또 에스라가 성벽 복구를 시도했지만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백들을 매수해서 왕에게 탄원서를 보내는 바람에 성벽 건축이 중단됐습니다. 성벽 건축은 이렇게 멈춰 서 있게 됐고 성문은 불타고 또 성벽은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사람이라면은 당연히 마음이 아플 것입니다. 마음이 아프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느헤미야는 왕궁에서 출세해서 그는 잘 살고 있었고 또 자신에게 직접적인 영향은 없기 때문에 그냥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왕궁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하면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었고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하는 것이 마땅하고도 또 당연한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성공해서 평안한 삶을 누리게 되면은 다른 일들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신경을 쓰지 않고 살아가게 됩니다. 심지어는 다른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나와는 상관없는 일로 여기면서 안타까워하지도 않습니다. 어느 나라에 있는 한 한인교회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어느 장로님이 이렇게 기도를 하셨다고 합니다. 전쟁의 위험이 상존하고 있는 지옥 같은 한국 땅을 떠나서 천국 같은 이 땅에 와서 살게 하시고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하면서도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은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은 어쩌면은 이것이 일반적인 우리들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달랐습니다.
자신의 편안한 삶으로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그에게는 고국에 대한 염려와 또 걱정이 있었습니다. 그는 나를 넘어 너를 생각했고 우리를 넘어서 나라와 민족을 생각했고 또 더 나아가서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생각할 줄 아는 그런 귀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이 갖고 있는 권력과 또 왕의 그 신뢰를 통해서 자신의 민족을 살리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그는 자신의 안락한 삶마저도 포기를 하기로 결단합니다. 사명을 위해서입니다. 나 혼자 출세하고 그냥 편하게 살아가겠다. 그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결단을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닌 만큼 느헤미야에게도 갈등과 또 번민이 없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실 느헤미야는 자신의 그런 안락한 삶을 버리고 자신이 직접 목숨을 걸어가면서 나설 필요가 없었습니다. 왕에게 괜히 얘기를 꺼냈다가 반역자로 몰리고 또 죽임을 당할지도 모르는 그런 일을 자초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에게는 권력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일들을 해나갈 수 있었습니다. 자기는 계속해서 왕궁에 거하면서 사람을 시켜서 진행할 수도 있었겠지만은 그는 그렇게 하지 않고 자신이 감당하기로 합니다. 그래서 그는 그 소식을 듣고 마음 아파하면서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눈물로 기도하면서 고난받는 동포들과 함께 이 고난을 함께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그는 애석하게 여겼습니다. 이렇게 눈물로 금식하면서 기도하니까 그의 몸도 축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본문 뒤에 있는 이 장 말씀을 보면은 어느 날 이 아닥사스다 왕이 그런 느헤미야를 보고서 내 얼굴이 왜 그러냐, 내 몸에 병이 없다는 것을 내가 아는데 내 얼굴이 왜 그리 상하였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때 느헤미야는 내 나라가 불타고 성벽이 무너지고 내 백성들이 탄식하고 눈물 흘리고 있는데 제가 어떻게 잘 먹고 평안히 쉬겠습니까? 라는 대답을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아닥사스다 왕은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성경에는 이 아닥사스다 왕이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지 않지만은 짐작해 본다면은 내게는 왜 저런 신하가 또 없을까? 느헤미야는 포로로 잡혀온 이방인의 신분이지만은 나라를 사랑하는 그런 진정한 백성이고 신앙이구나 하는 생각과 함께 그는 마음의 감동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왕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묻고 결국은 왕의 허락을 받아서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할 수가 있었습니다. 진정성이 있는 곳에 감동이 있다고 하는 그러한 말과 같이 진정으로 나라를 사랑하는 이 느헤미야의 그 마음이 이방 나라의 왕을 감동시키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진행시켜 나갔던 것을 우리는 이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바로 이와 같은 느헤미야의 애국심을 배워야 합니다. 애국은 특별한 마음가짐이나 행동이 아니라 나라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줄 아는 애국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애국은 총과 칼을 들고 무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위를 벌이고 운동을 하면서 그것만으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애국하는 가장 좋은 길은 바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오늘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했겠습니까? 특별히 유월 이십오일 한국전쟁 당시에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했겠습니까? 그 기도 가운데 우리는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총칼을 들고 전장에 나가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위력을 발휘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한 나라는 그저 세워지고 유지되지 않습니다. 아무런 수고도 또 아무런 피도 흘리지 않고 아무런 희생 없이 그저 세워지지 않습니다. 칠십오 년 전에 이 땅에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이 전쟁은 이 땅에서 있었던 전쟁이지만은 우리나라 사람들만이 아니라 우리나라만의 전쟁이 아니라 전 세계가 참여한 그러한 싸움이었습니다. 세계 각국의 젊은이들이 우리나라의 이 전쟁에 참전했습니다. 오만 명이 넘는 미군이 참전했고 육십만 명이 넘는 유엔군이 싸웠습니다. 그 대가를 통해서 이 나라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자유나 안정이나 발전은 공짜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에 눈물이 있고 수고가 있고 희생이 있어야 얻어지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 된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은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할 여러 가지 제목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먼저는 이 나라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을 의지하던 나라, 또 하나님을 붙들었던 나라에는 그 시대의 강성함과 또 부유함이 있었지만은 하나님을 떠난 나라, 하나님을 붙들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강대국을 의지했던 나라들, 그들의 시대에는 침략과 또 전쟁의 고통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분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나라를 다스릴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윗의 길을 따라갈 동안에는 평안함과 강성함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교만해지고 하나님을 떠났을 때는 그만큼 고난이 뒤따랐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을 붙들었던 기간이 이십 년이면은 그 세월 동안에는 하나님 주시는 평강이 넘쳐났고 또 하나님을 떠나서 삼십 년 동안 그와 같은 범죄한 모습으로 있게 됐을 때는 또 그만큼의 고난의 시간들이 그 나라와 민족 가운데 함께 했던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을 말해줍니까? 나라의 안녕과 부강함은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임을 우리는 확인해 보게 됩니다. 군사가 많다고 해서 강성한 것도 아니고 왕이 지혜롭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나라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함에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분명히 증거해 줍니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안다면은 우리는 이 나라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만을 붙드는 나라가 되도록 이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제력이 커졌다고 해서 세계 속에서 우리나라의 위상이 조금 높아졌다고 해서 자칫 교만해서 하나님을 저버리지 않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붙들어 주셔서 다시는 전쟁의 아픔이 이 땅 가운데 재발되지 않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나라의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라 그렇게 권면했습니다. 여기에서 모든 사람은 유대인과 이방인, 남자와 여자, 또 신자, 비신자, 통치자, 백성들 모두를 다 말합니다. 유대인과 이방인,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을 구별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 믿는 사람들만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특별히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권세를 주신 것이고 또 그들이 잘해야 나라가 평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라가 평안하고 자유해야 우리의 믿음 생활도 지장받지 않게 됩니다. 대통령을 위해서도 또 크리스찬 국회의원들을 그들이 제 몫을 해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의롭고 정의로운 나라를 이 땅 가운데 힘있게 세워갈 수 있도록 우리는 나라를 위해서 또 위에서 일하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북한을 위해서도 계속해서 기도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정전협정을 맺고 남북이 분단된 지 이제 오래됐습니다. 한나라 한 민족이었던 백성들이 갈라져 있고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분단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너무 오랫동안 단절이 돼 있어서 이제는 너무나 많은 격차들이 생겨버렸고, 그리고 이제는 같은 나라가 아니라 아이들은 북한을 다른 나라로 여기기까지 합니다. 북한이 어떤 곳입니까? 평양은 우리나라 기독교의 발상지라고 말할 수 있는 곳입니다. 천구백칠 년에 일어났던 영적 각성운동의 진원지가 평양이었고, 평양은 동양의 예루살렘으로 불렸던 곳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영적 대부흥의 그 역사를 일으켰던 장대현 교회가 허물어지고 그 자리에 김일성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종교의 자유가 사라졌고 은밀하게 숨어서 겨우 믿음을 지켜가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는 것이 때로는 취미 활동과 같이 보이고 또 동호회 활동처럼 보일 때도 있지만은 그들은 목숨을 걸고서 믿습니다. 그들은 우리는 있어도 잘 보지도 않는 성경 말씀을 그들은 보고 싶어도 또 구할 수도 없어서 보지 못하면서 그런 형편 가운데 믿음을 지켜갑니다. 북한 주민들은 뭔가 지은 죄가 많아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고, 우리는 그들보다도 더 의로운 것이 있어서 이렇게 좋은 자유 대한민국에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남한과 북한으로 나눠지게 하시고 또 북한 땅에 있는 우리 믿음의 형제들이 그렇게 고통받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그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북한을 우리의 기도 제목으로 주셨다는 점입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감당해야 할 사명으로 우리의 과제로 주셨음은 분명합니다. 우리는 정치적으로 어떻게 통일을 이룰 수 있을지 알지 못하고 또 그럴 힘도 없고 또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통일을 이룰 수 있는 그 방법도 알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영적으로 우리가 감당해야 할 분명한 사명이 있음을 알고 북한을 위해서, 분단된 우리 민족을 위해서 이 나라가 복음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과 애국과의 관계는 무엇입니까? 이 믿음과 애국은 무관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같이 애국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자신의 민족을 위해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라고까지 그는 기도했었습니다. 에스더는 자신의 민족을 구원하기에 기도하면서 죽으면 죽으리다 라는 그러한 결단의 고백으로 나아갔던 것을 기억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민족의 고난과 그 고통을 보면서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노라 라고 하면서 그는 울며 아파했습니다. 사도 바울 또한 그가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지만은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이렇게 그 누구보다 자신의 민족을 사랑하고 위해서 기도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이렇게 모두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애국하는 교회가 되어야 하고 우리는 애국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애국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기도로 애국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 가운데서도 기도가 가장 힘과 능력이 많은 것을 우리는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시는 분이 전능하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한 사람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우리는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누구보다 애국할 수 있는 애국자들입니다. 느헤미야는 기도로 애국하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그 민족을 사랑하기에 그는 너무나도 마음 아파하면서 금식하며 눈물로 기도했던 느헤미야의 기도, 이 기도를 본받아서 우리 또한 이와 같은 기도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배만 두드리고 살아가기도 급급한 오늘날 우리 삶의 현장에서 나라와 민족을 향한 애통하는 심정을 갖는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신 기도 제목들을 생각하면서 느헤미야와 같은 그러한 심정을 우리들이 소유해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